사또. 사또, 안녕히 가십시오. 아니야, 그래도 내가 유일하게 아버지라고 부른 분인데. 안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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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놈이 벼락 안에 이게 그 물벼락을 주나 그래?
사또 괜찮으세요?
아유, 괜찮긴 뭐가 괜찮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아니 그 벼락 안에 물벼락을 주냐?
그게 아니라요, 사또.
에이, 시끄러 이놈아! 하나! 하나!
무슨 일이세요?
아유, 이놈이 글쎄 나를 갖다 물을 먹이려고 작정을 했구나. 어?
무슨 말씀을?
아니 주전자로 물벼락을 주는 거야. 어? 아, 접시물에도 코가 빠지면 죽는다는데 이놈이 날 죽이려고 아주 작정을 했구나. 어?
아, 아버지 멀쩡하신데 뭐 괜찮으신데요 뭐.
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놈 아주 잘라버려. 어? 잘라버려. 어? 어.
저, 나가 있어, 김포졸. 나가 있어.
아야, 아이고, 저놈을.
사또, 정말, 정말 너무하십니다. 어떻게 제 마음을 그렇게 모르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요?
아니 뭐야? 아니 그새를 못 참고 꾀부리는 건가 지금?
아이, 저기 그게 아니라 제가 허리가 좀 아파서.
아니 누가 들으면 내가 일 엄청 시키는 줄 알겠다.
야, 지금 볼 것도 없지 않냐? 그치?
왜 이래 서양?
언니 왜 울어? 무슨 일이야?
아니 내가 걸레질을 하다가 걸레를 좀 빨아달라고 그랬거든. 그랬더니 걸레를 얼굴에다 확 집어던져서 이 더러운 걸레가 내 얼굴에.
뭐? 그게 진짜야?
아니, 제가 언제?
알았어, 미안해 서양. 내가 이런 거 안 시킬게. 그럼 되지.
어머 세상에. 서양 이제분이 진짜 안 되겠네. 어? 아니 착하고 예의 바른 줄 알았더니 아니 접시를 깨지 않나 걸레를 던져?
아유,
아니 우리 진이가 인정 못 받는다고 무시하는 거야 뭐야?
아니요, 저기 그게 아니라요. 저 이게
그러지 마. 언니, 서영한테 그러지 마. 내 잘못이야. 내가 못나서 그래 언니. 서영한테 그러지 마.
아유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유 좀 그래 괜찮아.
아유, 정말.
어떻게 된 거야? 왜 자꾸 일이 틀어지는 거냐고? 아, 아니야. 내가 저기 뭐냐 뛰어가다가 그 주전자를 발로 차는데 그 물이 나와가지고 그 불이 확 꺼져버리더라고. 그게 말이 돼? 너 수상해? 혹시 계속 이 마음이 흔들렸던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어? 이번엔 정말 확실하다고. 기회 줘봐. 확실히 끝낼게. 좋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믿어보겠어. 고마워. 대신 이번엔 네가 해. 어? 오장육부가 타들어가는 고통이 가장 큰 고통이래지. 그렇다면 이게 독약? 조금만 먹어도 몇 초면 장이 타들어가 숨통을 끊어놓지. 이번엔 절대 실수하는 거 용납 못해!
어머머머머머머! 이걸 미안해서 어쩌나? 다시 다 빨아야겠네.
아니 서부절 아니 저기 서양 이거 웬일이요?
저 여자 안 할래요. 다시 서포졸로 바꿔주세요.
어? 뭐?
죄송한데요. 저 여자로 사는 거 더럽고 치사하고 힘들어서 도저히 못 해먹겠어요. 그냥 다시 무조건 서포졸로 바꿔주세요. 얼른요.
아, 서포졸 무슨 일이야? 아, 벌써 가짜 서포졸 죽었다고 했는데 어떻게 다시 살려내?
아, 몰라요, 몰라. 그냥 바꿔주세요. 바꿔줘.
저기 뭐 있어요? 저기.
뭐? 아니 뭐가 있다고 그래 거기? 어? 아, 난 참, 아이고 나 그거 왜 뻥을 까? 어?
아, 저기 왕따시만한 모기가 있었어가지고요.
왜 헛소리를 해? 어? <laughs> 너요 곰국 먹고 싶어서 그런 거지, 요거? 어? <laughs>
사또, 이젠 진짜 진짜 안녕히 가십시오.
너 요 콩국 먹고 싶지? 에? <laughs>
사또 마지막인지도 모르고 저리도 해맑게 웃으시다니.
야, 이놈아, <laughs> 내 요거 절대로 안 준다. 에? 내 마셔볼까? <laughs> 왜, 나 임마, 나 이거
아, 안 돼요! 아, 드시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놔, 이놈아.
아, 여기 독 들어있다고요.
이놈아, 너 저 이 콩국이 먹고 싶으니까 무시무시한 거 뻥까지 쳐? 어? 그래, 이 더럽고 치사한 놈아. 어디 너 그럼 너 마음대로 먹어라. 너 혼자 또 먹어, 먹어, 먹어. <laughs> 그래, 실컷 먹어라. 실컷 먹어. 이놈아. 아유, 아유, 이거 왜 이래? 어? 아니, 너 이거 진짜 독약을 먹은 거야? 어? 아니, 쇼를 하는 거야, 뭐야? 어?
죄송해요.
어?
다음 세상에는 사또 아들로 태어나겠습니다.
김포졸! 김포졸 이거 봐! 눈 좀 떠봐! 어? 이거 떠봐! 하나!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뭐야? 김포졸 왜 이래?
나는 괜찮은데 김포졸이 독약을 먹었어.
네? 김포졸! 김포졸!
제발, 제발 눈 좀 떠.
아버지! 아버지!
그냥 대충 먹어. 아이고.
에? 아니, 서포졸 누님이 죽었다고요? 아니, 말도 안 돼, 왜요? 에?
아, 저기 저 과로래. 너무 피곤해 쌓여서 그냥 그렇게 됐나 봐.
과로?
아니, 기생집에서 뭔 이렇게 많다고 과로로 죽어?
아니, 남매가 이거 완전 다들 줄초상이네 이거.
아, 그래 말이야. 아, 그래서 시신을 갖다가 저 고향으로 그냥 내려보냈어.
아휴, 그런 거야.
어이!
귀신!
됐어? 아이, 왜들 그래? 나야 나 서포졸.
어? 아니, 진짜 서포졸이야? 어?
아, 이거 서포졸 맞아. 아니, 근데 어떻게 살아왔어?
아이, 그게 진짜 신기했어. 꿈속에서 내가 이렇게 강을 건넜는데 뒤에서 우리 누나가 내 어깨를 딱 잡는 거야. 그래서 내가 눈을 딱 떴더니 글쎄 관 안에 누워있는 거야.
와, 진짜 다행이다.
아니, 근데 다행히 땅속에 묻히기 전이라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나 큰일 날 뻔했다고.
야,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어?
야, 그러니까 저 서포졸 누나가 죽고 대신 우리 서포졸이 살아왔구나. 어?
그렇죠.
어.
어이, 황진이 잘 있었어? 야, 우리 누나한테 그렇게 잘해줬다면서? 하늘에서 우리 누나가 아주 고마워할 거야. <laughs>
뭘? 목말라.
김포졸 어디 있어?
저 여기 있습니다, 사또. 괜찮으세요?
김포졸 살아있었구만. 어? 살아있었어. 어?
아, 정말 사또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요. 한 피똥 한 10번도 더 썼어요. 야, 독약이 독하긴 독하대요. 아직도 엉덩이가 얼얼하다니까요.
그래.
예? <laughs>
김포졸 때문에 이 애비가 살았다. 어? 내가 살았어. 야, 김포졸한테 은혜를 어떻게 갚지?
아유, 아니에요.
내 평생 은혜를 어떻게 갚어? 내 친아들 삼을까? 어?
예?
내 친아들 삼.
진짜 아들이요?
어, 그럼 그 아들 둘인데 뭐 하나 더 있다고 해서 뭐 달라질 거 있겠어? 어?
이야, 그럼 밥도 같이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 아이, 같이 먹어도 되지 그럼. 아이고,
이야, 신난다. 아버지.
아버지. 아유, 고마워, 고마워.
아버지.
너 때문에 내가 죽었어. 억울해서 저승에 갈 수가 없어. 너무 힘들었어. 우리 같이 가. 동서끼리 사이좋게 같이 가. 같이 가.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용서 제발. 다시.